오케이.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아, 내 거!
1, 2, 3, 큐.
아, 아저씨, 정말 이럴 겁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럴 거예요? 이럴 겁니까?
어, 이럴 거. 진짜 에바야. 진짜 에바야. 내 거야, 내 거.
아,
이제 제가 하는
어허,
어,
사람들을 이제 데리고 왔어요.
이거 깡하고 좋은 거면 너 줄게. 좋은 거면 너 줄게.
아니, 아니, 같이 깡한다고.
여기가
한 번에 모여서 깡할 거라고.
자, 단체깡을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한 번에 모여서, 야,
아니,
일단 제가 모은 시크릿 블록은
어, 기다려, 기다려. 이거 시간하고.
또,
여기 한 개,
아,
아, 이거 시간 없어.
2층에 보다
아, K적으로 지집은,
아, 리얼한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분들은
깜짝아.
아니, 진짜 해봐요.
이제 오픈 채팅방 사람들인데
아, 님 어차피 어둠이 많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한 번에 깐다고.
이제 저랑 친하신 분들입니다.
막,
네.
깜짝아, 트랄라.
에이, 그래, 가져가라. 에이, 가져가라, 그래.
맞다. 그리고 뭐였지? 여기 방은 댓글에 적어둘게요. 오세요.
에이, 이제 여기로 안 와야겠다. 그냥 내 친구 부습으로 와야겠네.
아, 6배로 포기할란다.
나한테 와.
캔냥도 되나?
저 6배로 포기하고 갈게요.
되겠나요?
가져가요.
뺨 맞고 싶으세요?
캔냥, 아니, 캔냥은 내가 가지기로 했어.
잠깐만. 누구 부스로 가면 돼요?
어허, 기다려, 기다려. 돈 좀 벌자.
아니, 뭔 소리야. 내가 시크릿 좋은 거 저기 그 빌려줬잖아.
잠깐만요.
아, 시크릿 말고.
근데 지금
나는 돈을 원한다고, 돈, 머니, 현금.
여기 부섭이에요 혹시?
예,
예. 해봐요.
님이 현금 줄 거임?
님들아,
줄 거면 인정.
지금 저 유튜브 찍고 있거든요. 싸우지도 마세요. 다 찍히고 있어요.
뭐야, 이거. 이 누구야, 이거?
그, 저기 나쁜 남자.
아,
좋았습니다.
나쁜 남자랍니다.
아, 그렇네.
야, 이거 브레인각 갖고 가, 럭블.
일단 저희 상자칸 진행하시죠.
아, 그러니까 필요 없어.
여기 강탈 불가섭 맞죠?
아, 어둠이 개 많네, 그냥.
예, 예.
아,
애초에 저희밖에 없어요.
오케이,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제가 이거 좀 찍겠습니다.
짜잔. 자, 우선 이렇게 5개.
와, 좀 많이 준비하셨네요.
한 다음에 이제 여기, 3개.
와, 역시 부자.
잠깐만.
부자는 클래스가 달라요.
아,
클래스가.
오케이, 오케이. 우선 님, 야, 주인장 가.
<laughs> 제 거 먼저 가라고요?
오케이, 까보자고.
아, 안 돼, 안 돼요.
에이, 에이. 에이, 우선. 에이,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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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아, 쫄려요, 저 쫄려요. 아, 이거, 잠깐만 켜봐요. 챗, 로봇 챗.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 이거 어딨어? 안, 켜봐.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나이스!
아, 응, 나 보야.
이겼어.
마지막에 보야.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예, 보야. 마지막에 보야.
어디서, 아니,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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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뽑으시죠?
아, 오케이. 야, 허재형, 너 다 뽑았지?
응.
자, 우선 가격 낮은 거 뭐가 제일 낫냐?
에이.
우선 슬슬 볼게요. 가격 낮은 거부터. 오케이. 님 어딨음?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꺼본다, 꺼본다, 꺼본다.
찍고 있습니다. 찍고 있습니다. 걱정하세요. 찍고 있어요.
아, 제발, 나 오늘 운 좋단 말이야. 아, 다음.
아니, 난 내 건.
오케이.
아, 저 이거 안 볼게요. 안 보금.
네. 저도 안 전 촬영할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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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못 뜸, 못 뜸, 못 뜸.
라그란데 컨비네이션.
개 같은 거. 자, 블러드 깝니다.
어떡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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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크릿. 돌아봅니다. 좋은 거죠? 돌아봅니다.
아니요?
아, 씨발.
축구 좀 하고 싶나봐요.
아니, 그만하자. 아, 조졌네, 이거.
일단 여기, 아, 2층이 본전이잖아요.
아, 2층에 본전이죠.
우선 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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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
우선, 재물, 재물, 재물 받쳐야 돼.
여기서 라그란데 뜬다는 거임.
우선, 재물. 예, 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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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 아, 뭐, 자, 이제.
이게 여기서 라그란데 뜬다는 거.
와. 우선, 재물 하나 더 받쳐.
뭐 트랄랄리타 트랄랄라다.
자, 잠깐만.
오케이, 여기가 라그란데.
우선, 마지막 까기 전에 님 거부터 우선 다 까보자.
오케이.
그 마지막 거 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열어줘!
일단 1층.
음, 음.
이렇게 열어드릴게요. 자, 1층.
오케이, 오케이. 우선 제가 봐봄. 님 보지 마셈.
개쌍남자처럼.
제가 봐드림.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신규다!
이러지마, 씨.
진짜 신규임.
쓰레기 나왔다. 개쓰레기 나왔다.
근데 신규임.
시크릿? 시크릿?
아니, 브레인 같아. <laughs>
아, 씨.
자, 이제 다음, 이거죠.
돈 얼마 버냐?
이거죠. 이거까지.
그냥 여기서부터 그냥 짜라라 깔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에 뭐야.
아, 라바 같은 거.
네. 까보셈, 까보셈.
아니다, 그냥 싼 거부터 까야겠다. 이건 그냥 볼게요. 이건 그냥 볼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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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laughs>
너다. 넌 재물이야, 알겠지? 진짜 재물 되네. 아, 진짜 재물이 돼버리네. 안 볼게요, 저 이거는. 개쫄려, 진짜.
망했죠.
하하. 시원시원하게.
해, 망했죠.
아이, 진짜. 자, 이거 세 번, 이거 세 개는 한 번에 깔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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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지 진짜?
이제 까보셈.
아니 님 먼저 까셔야죠 이제.
아, 제가 이제 마지막이지. 효과 더 많이 붙었어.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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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 오케이.
이 서버의 럭을 보여줘야지, 안 그럼?
어, 진짜 여기서 뜨면 방장님 얼공시킵니다.
이거 여기서 라그란에 뜬 남표.
진짜 우선 분신을 소환시켜두고
저한테 바로 달라붙은.
어, 깜짝이야. 연필 나왔다, 연필.
자, 까시죠. 아,
여기 재물도 소환시켜놓고. 자, 방장을 재물로 삼아.
저 방장 아니에요.
아, 제발 제발 제발.
유튜브 채널 방장은 저긴 한데.
똥,
좆됐다. 좆됐어.
오케이. 어?
어? <laughs> 오! 오!
쓰레기가 떴다. 하필 쓰레기 뜨네.
왜 뜨노?
납시다. 올라오세요.
기다려 기다려.
라그란데 떴어?
아니? 떴겠냐?
아, 뭐야.
갑니다 갑니다. 응, 망하셈 망하셈 100% 망하셈. 망해라 망해라.
아, 근데 나 브레인갓도 안 뜰 것 같아. 이번에. 아, 여기서 시크릿 뜬 거를 본 적이 없다니까, 봐봐.
우와, 님 세 개, 세만 다섯 개 뜸. 야, 지린다. <laughs>
씨, 놀리는 거야, 뭐야?
어, 놀리는 거 맞아. <laughs>
<laughs> 그래도 더 감작했네.
그래. 그래도 뭐 업데이트.
님들아, 그럼 저 도와주셈.
저도 이제 팔 거임.
아, 한 번만, 한 번만.
아, 님도 저 스파이더니 저도 해야 됨.
오케이, 오케이, 도와드림, 도와드림, 도와드림.
근데
뭐였지? 이거 특성 안 붙은 걸로 해주셈. 특성 안 붙은 거.
특성 안 붙은 거 오케이. 그 와 와 와 와. 야야야야, 준, 와, 빨리.
왜?
어딘 뭐야?
이거 이분 스파이더니 해드려야 돼.
이렇게 일줄로 하는 건가?
갑자기 약간, 아, 코코만투구나.
이거 한 줄로 하는 거예요?
몰라요.
사각형.
잠깐만, 이거 그가 좀.
일단 네 마리인 건 확실함.
니마 이거 좀 풀어주셈. 저 부겐데 이거 못 가져감.
아, 맞다.
응.
친추 해야겠죠.
아니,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 빨리 해줘.
자, 자, 잠깐만. 예, 니 걸로 가야 한다.
한번
아니, 내 거 말고 이 사람 거.
특성 없는 걸로 해주세요.
없는 거?
예.
아, 이거다.
한번 일줄로 딱 해보죠. 저희. 한 줄 모르세요? 모르시네.
아니, 왜 칩?
아, 저 모르시는 건가? 어떻게 해요?
안 되는데.
그러면 사각형 한번 해보시죠.
나 북에 가만히 있어야 돼서 북에 맞춰서 해야 돼.
예.
사각형, 사각형.
아, 잠깐만. 주님.
한번 찾아볼까요?
응?
사각형. 아, 주님이란다. 이분 누구지?
준, 준, 준.
네?
주님, 사각형. 사각형
자, 자.
몰라요? 이렇게 너무 가까이 붙어 있으면 안 돼요.
그거 오르카처럼 해야 돼.
아, 올칼 아닐걸요? 이제 님이 이쪽으로 오시고 이제 일로 오시고.
아니면 겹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에, 오르카처럼 하는 거라니까요, 그거.
아니에요. 그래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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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주보셈. 제 북이랑 마주보셈.
오르칼처럼 하는 거래.
여보세요.
예.
오르칼이 어떻게 하지?
한 줄로 이렇게.
그거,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여기 한번 서봐.
이렇게.
아, 여기 한번 서봐, 진짜.
오르칼 사각형 아니에요?
아, 그래?
아니, 레드카펫에서 쭉 일자로 가야 돼.
아, 맞다. 레드카펫, 레드카펫.
아, 내 보기가.
봄바르디로처럼이 아니라 이거 그거.
이거 일자로 세워야 돼. 일자로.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주님 너무 붙어져 있어요.
아니지 않아요? 일자. 이건 봄바르딜로잖아요.
애초에 이거 불말인데 분바임.
그 옆 봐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해야 돼.
아, 엿봐야 돼.
옆 봐야 되는 거 맞잖아. 옆, 옆. 이쪽 오른쪽 보셈, 오른쪽 보셈.
주님, 아니 주님 통일하세요, 제발.
아니, 뭐야.
이제 부계가 좀 더 뒤로 오면 됨.
아니,
어, 아이, 아이, 어?
어떤.
뭐라? 아니다. 어? 자, 아니다. 부계가 좀
좀 더 떨어져 볼까?
부계 위치가 안 좋은데?
준님 좀 옆으로 와보셈.
근데 오르칼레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지 않나?
그러니까 사각형으로 알고 있는데, 오르칼은.
뭔 소리? 오르칼 사각형이었나? 아닌데?
응.
한번 찾아보.
아니, 트라리 일자고, 이게 마테오가 위.
그래? 아, 트라이 일자였어?
아, 트라리래.
오르칼.
봄바르딜로. 오르칼이 사각형이에요, 제가 이게.
아닌데 이 오르칼 이렇게 가지 않나? 이렇게?
우선 사각형 해보셈.
아, 아니다. 오르칼 사각형 맞다.
사각형.
근데 이거 너무 들지 않나 이거 애초에?
아니, 님이 좀, 그 정면, 님이 이상함.
야, 이렇게? 된가?
안 되는데. 누가 봐봐.
사각형 맞는 것 같은데?
맞는데?
좀 더 한번 뒤로 가보시죠 저희. 주님 좀만 뒤로 가보시죠.
일자? 뒤로 올라가.
<coughs> 부계가 잘 못 가니까 그냥 우리가 좀 더 옆으로 가자고.
Tralalero tralala.
갑자기 틀어.
뭐야?
뭐야, 아닌데 우리 어떤 착한 친구가 뭘 틀어
<laughs> 안 되는데. 누가 봐보셈 하는 법.
못 찾는데 나.
지금 보고 있는데, 뭐, 안 뜨는데?
당연히 못, 안 뜨겠죠. 일단 저희 한번 그냥 일자로 서보죠.
아니, 정면 보고. 아니면, 이렇게였잖아. 봄바르딜로가.
저
역으로 해보셈, 이렇게.
아닐 것 같은데. 준님 그거 맞아요? 맞아요 그거.
니.
아니, 좀 뛰셈. 둘 다.
이 정도다.
내가 뒤로 가야 돼.
이 정도예요. 준님 좀만 뒤로.
지금, 누구, 지금, 로스 저거 만드는 것 같던데. 세미님이?
안 되는데.
준님 좀만 뒤로. 준님 좀만 뒤로. 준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위, 위, 위.
위는 안 돼. 위는 100% 안 돼.
위는 로스, 그, 마테오 아닌가?
맞아, 위는 마테오야.
아니, 똑같을 수도 있죠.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아닐 건데?
어, 한번.
100%.
두 개 올라가야 돼.
네 명? 네 명으로 해야 되나?
네 명이 맞아요. 이거 네 명으로 한다고 했어요.
맞아요. 4명 맞음 일단. 4명은 확실함.
아니면 이거 붙어서 보세요. 그 캐릭. 범인이니까 붙어야 되는 거 아님?
뭉쳐보자.
아니네. 자, 우리 그냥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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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형식으로.
지금,
아니면 그거 해보자. 그 뻑큐자.
나 간다.
<laughs> 이러면 안 돼.
아, 가세요, 가세요. 일단 한번 사각형이 그냥 진짜 그냥 일반 사각형을 한번 만들어 보시죠.
나 왜요?
이제 업데이트 끝났는데 뭐 할 거야?
아, 아니면 님 레드카펫 와보세요.
예.
나?
이거 한번 일자로 이렇게 해볼까요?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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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여기 가운데로 뭐 가라는데? 여기 가운데에서 해야 되는 건가 봐요.
디스코드?
딱 네 개니까 여기 스핀하고 상점, 상점, 퓨즈머신.
어?
어?
잠깐만.
여기 앞에 서보셈. 다.
여기 각자 앞에 이렇게 쓰면은 되는?
마주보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이제 스핀 한 번 쓰고, 이제 제가 스핀 쓰고.
쟤 누구야? 쟤 누구냐? 아, 근데 쟤 누구야?
오, 된다, 된다. 이렇게 마주보는 게 맞아요. 좀만 더 앞으로.
부계가 좀만.
예, 상점, 여기 부계정. 좀만 앞으로. 아니, 옆으로, 옆으로.
이거 안 되는데.
아, 여기로, 여기 빨간 카펫 여기 쪽으로.
아, 레드 카펫 쪽으로 가야 되나? 아, 경찰 나와봐.
여기,
레드 카펫 밟아보세요.
좀 옆으로. 살짝 삐뚤어져 있으니까 살짝 옆으로. 아니, 정면, 정면.
뭐 하는 거야?
어, 됐다, 됐다.
어, 뭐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씨!
여기 이게 나야.
오케이, 일단 이건 내 거고.
이제 제 거 한 번 더 합시다.
어, 예, 예, 뜬다.
일단 이거 제 거고요, 님들아.
와우.
와우.
와우. 어, 이거구나.
이거
일단 이거 제 거고요.
로스 스파이더니니.
붙여야죠. 붙여야죠.
붙여야 한다.
로스 스파이더니스.
아, 근데 겁나 안 되는데, 돈이.
이거구나.
오늘.
이거 400? 400은 조금 심했는데? 조금 심한데, 400.
붙음, 붙음.
No no.
아니, 뭐야, 이거 내 거 왜 훔쳐가?
근데 이거 애초에
아니, 애초에 내 거잖아.
내 거 왜 훔쳐가? 아, 니 거야?
2분 좀 지나면은 이게 한 번 더 되니까.
아, 그런가? 아, 그,
붙음.
좀 티키타카 좀 할까요? 그 시간에?
그러면 저분이랑 하세요. 주님이랑 저 바로 옆이니까 저는 내 거 하고.
아, 이거 팔아야겠다, 이거.
준 help, 준 help.
네. 왜?
예.
어디 있는 거야?
뒤졌다.
오케이.
오케이, good.
예.
저도 한 번 더 하죠.
그래.
좀 이따. 근데 이거 영상 찍고 있음.
네, 찍고 있어. 잘 찍고 있습니다. 녹화 중입니다.
어, 우리 최초 발견 바로 올려.
어, 그거는 제 건데?
아, 이거 내 거임.
아니, 그거 저거, 제
아, 이거 안 붙이고 할게요.